우와. 와, 여름이야, 여름. <laughs> 내가 다 시원해. 와, 밤에도 이거 하고 있었네. 상처도 좀 많이 나 있다. 어우, 바람 많이 분다. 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자, 저기 보시면 지금 황어떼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알을 낳으러 올라가고 있는 거죠. 아, 저 처음에 무슨 물풀인가 했는데 황어떼입니다. 황어떼. 와, 길봐. 저기 끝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앞에 다 황어거든요. 와, 아까 전에 다리 밑에서 봤던 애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얘들을 찾다가 못 찾았는데 왜가리가 여기 앞에 있더라고요. 왜가리 보고 왔습니다. 아, 이 죽은 황어 보세요. 죽은 황어들이 많아요. 자, 황어가 이 물살이 꽤 거센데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삽니다. 열심히 살아야 돼요. 황어가 곧 있으면 이쪽에서 뛰어 오를 겁니다. 영차! 다시 한번 영차! 아이고! 영차! 영차! 아, 7점. 아우, 너 4점. 오케이, 10점. <laughs> 아, 여기 수백 마리의 황어가 여기 앞에서 대기 중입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영차를 뛰어야 돼요. 영차. 와, 진짜 엄청나다. 아, 역시 쩔템 맞다고 회전 회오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황어가 이렇게 와서 쉬고 있어요. 물살 약한 데서. 예쁘다, 색깔. 황어가 본래 이 색이 아니죠. 산란기 때 혼인색으로 변해서 이렇게 황금색 줄무늬가 생겨요. 그냥 주황색, 이런 주황색 줄무늬가 생깁니다. 자, 이제 어도까지 왔는데 저기 어도를 넘어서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물살이 센 데가 있고 거기 이제 잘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데는 수량이 적어가지고 애매하던데. 어도를 탈 것 같진 않고 여기서 산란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썩은 냄새가 좀 많이 났는데 와, 여기 많이 죽어 있네. 저녁이 지금 다 돼가거든요. 황어가 산란하는 걸 촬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걸 좀 촬영하고 싶은데 여기 또 한 무대기 퍼덕퍼덕 거리고 있거든요. 와, 우와. 지금 저 멀리 또 찰랑거리는 것 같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저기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네가 물살이 있는 곳에서만 알을 낳네. 알 낳고 있는 거 맞네요. 와, 이렇게 물살이 센 데서 알을 낳네. 얘네가 끝까지 안 올라갔네요. 계속 상류 쪽에 훑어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결국에는 올라가지 않고 중간 지점에서 지금 알을 낳고 있습니다. 와, 장관이다 진짜.
우와, 아, 진짜 시원해 보인다. 진짜 저 뛰어들고 싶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황어가 열심히 알을 낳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낳고 있거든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아, 지금 제가 아침부터 촬영하다가 황어 산란하는 걸 못 봤거든요. 지금 이제 저녁 무렵에 확인을 하게 됐고 바로 앞에 와도 정신없이 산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시원해 보인다. 지금 또 저녁 무렵이라서 노을이 질랑말랑 하고 있거든요. 아, 정말 색깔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다와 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거든요. 위쪽에 올라가면 어도가 있어요. 근데 어도에 물살 상태가 좀 약간 올라가기 좀 애매한 상태? 그래서 애들이 어도 앞에서 멈춰 있더라고요. 저도 애들이 어도를 넘어가서 상류에서 산란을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얘들은 어도를 넘어가지 않고 밑쪽에서 이렇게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게 애들이 올라가는 길인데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로는 못 올라가고 여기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는 거 못 봤어요. 못 보고 애들이 여기 밑쪽에만 다 머물러 있어요. 밑쪽에만. 그리고 이 어도 앞에 이 황어 죽은 게 많이 있습니다. 냄새. 아, 여기서 이제 촬영을 끝내려고 했는데 얘네가 밤까지 이러고 있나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진짜 궁금하다. 지금 저녁 한 7시 됐거든요. 아까 여기서 뺑뺑 돌던 애들 있잖아요. 여기 어도로 안 올라간 건지 못 올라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안 가고 이제 여기 앞에서 산란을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오! 자, 보시면 이 위쪽에 공사 중이라서 황어가 올라가기 힘들죠. 힘들고 저기 보면은 뭔가 부표라고 하나요 저거? 하여튼 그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못 올라옵니다. 더 위에 갔다가 없어가지고 원인을 보니까 이것 때문에 더 이상 위쪽으로 안 올라간 것 같아요. 위에 계속 훑고 있었거든요. 안 보이더라고요. 하여튼 요것 때문에 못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충격적이게도 밤에도 뛰고 있습니다. 아우, 빵점. <laughs> 와, 밤에도 이거 하고 있었네. 와, 몇 시간 동안 하는 거야 이거 봐. 와, 밤까지 지금 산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 아, 이래서 지치는구나 애들이. 상처도 좀 많이 나 있다. 아, 혼인색이 이제 뚜렷하죠? 낮에 좀 촬영이 안 됐는데 지금 잘 찍고 있네요. 아, 차가 차가 차가. 이번엔 좀 더 하류 쪽, 여기 밑에가 더 많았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진짜 엄청나다. 숫자가 더 늘었네. 와, 엄청나죠? 이게 알이 수십만 개가 아니라 수억 개 나오겠는데? 아까도 산란할 때는 도망을 안 갔는데 밤 되니까 아예 경계심이 0으로 변했습니다. 0. 장관이에요, 장관. 와, 국방부 장관. <laughs> 경계심이 얼마나 없냐면은 만질 정도.
원래 아까 전에 집에 가려고 했는데 밤까지 기다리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런 장관을 다 보고 가네. 엄청나요 진짜. 와. 아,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이제 죽는 애들도 나오는 것 같아요. 기운 빠져가지고. 진짜 대장관을 보고 갑니다. 자, 이상 고맙습니다. <laughs> 와, 상처 많이 났다. 근데 얘 보면 상처가 많이 났어요. 아무래도 이제 돌에서 막 계속 부비작 하다 보니까 상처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야? 아, 무서워 여기. 아, 지금 밤에 혼자 있으니까 무섭다. 오다가 제가 수달 똥을 봤거든요. 수달이 있다는 건데 금방 싼 것 같은데, 아, 한번 봤으면 좋겠다. 가는 길에 안 나오나? 밤새도록 산란하고 내일 아침에도 산란하고 있을 것 같은데? 수달 봤냐? 수달? 수달. 수달스? 수달이다. 아, 수달 황어 잡아먹으러 왔네. 수달 봐. <laughs> 안녕. 수달은 배가 터지겠는데? 와, 이쪽에도 산란하고 있어요. 이쪽에도. 저기 앞에. 확실히 밤에 이동을 더 많이 하고 밤에 산란 활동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같네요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얘들 이제 볼을 올라가려던 애들인데 그냥 여기서 산란을 해버립니다. 그렇구나. 자, 올라가려는 대기조. 뒤에는 산란하고 있고. 수달 어디야? 수달. 아, 수달 아까 겁나 웃겼는데 엄청 활발하게 뛰고 있네요. 맞네. 확실히 밤에 와우. 오. 예! 떨어졌다. 예! 떨어졌다. <laughs> 오, 아, 예. 자, 밑에서는 다른 애들이 산란하고 있고 또 더 상류로 올라가려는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 상류로 올라간 애들은 상류층이 되는 건가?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은데? 상류로 가면은 상류층이 될 것 같아요. 진짜 황어가 맛이 없는 게 다행이다. 여기서 뜰채질만 해도 1000마리 잡겠다. 1000마리. 나 떨어지면 죽는다. Wow, yes, man. 오, 발밑으로 들어갔어. 와, 힘든가 봐요. 살짝 쉬었다가 올라갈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 예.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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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아이고. 와우, 10점. 예. 아이고, 탈락. 아이고, 탈락. 예, 예. 오우. <laughs> 아, 진짜 열심히 산다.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오, 예, 한방. 와, 이게 성공 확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애들이 상류로 안 올라가고 여기서 밑에서 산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상류로 올라가면 이제 상류층이 되는 거죠. 다들 상류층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아, 보이시죠? 다들 지금 상류층이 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포함 여러분들 열심히 삽시다. <laughs> 야, 얘 올라왔다. 쟤 올라왔다 또 내려갔다.
예. 아, 이거 재밌는데? 보고 있으니까. 와우! 이거 봐. 물살 타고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오! 아, 여기 밑에 바글바글하네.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여기 뒤에 도전자들이 한가득 있습니다. 와우! 아우, 아우! 많이 올라간다. 그래도. 와, 저 뛰는 거 보세요. 와! 연어야? 오, 엄청 뛰네. 아, 집에 가야겠다.